이번 발표에서는 React의 상태 관리와 상태 관리를 위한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act에서 상태란 UI나 동작에 영향을 미치는 변할 수 있는 데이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input 값이나 modal의 오픈 여부 혹은 API 요청 상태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tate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가 있고 이 state가 변경되면 React는 UI를 자동으로 다시 렌더링을 합니다. 그리고 이 React UI는 항상 현재 상태의 결과물을 나타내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상태가 변하면 UI는 변하고 React는 어떤 관점에서 보면 상태 변화에 따라 자동으로 화면을 다시 그려주는 UI 라이브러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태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첫 번째로는 local state, 지역 상태입니다. 이 지역 상태는 이 특정 해당 component 내부에서만 필요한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cross component state, 그래서 component 간 상태를 의미를 하고 두 개 이상의 component에서 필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global state, 전역 상태인데요. 앱 전체에서 필요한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나왔던 state라는 거는 React component 내부에서 사용되는 변할 수 있는 데이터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props라는 게 있는데 이 props라는 거는 부모 component가 자식 component에게 전달되는 읽기 전용 데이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부모 component는 이 props를 활용해서 자식 component에게 이 상태 값을 전달할 수가 있고 자식은 props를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 React는 부모에서 자식 방향으로만 데이터가 흐르는 단방향 데이터 흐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깊은 구조의 component에서는 props 전달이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 부모 상태를 깊은 자식 component에 전달해야 할 때 이 중간 component들은 그 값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그 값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받아서 전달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앱 component부터 시작을 해서 결국에 이 앱에 있는 user 데이터는 target component에 필요한 건데 이 target component의 그 값을 props로 보내기 위해서는 레이아웃, 페이지, 이 섹션 이라는 component에도 다 props로 전달을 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유지 보수가 어렵고 이 코드가 복잡해지고 상태 흐름 파악이 어려워지는 이 props drilling으로 이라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구조인 props drilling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등장을 한 게 이 context API라는 것인데 이 context API는 이 React에서 앞에서 나왔던 props 없이도 하위 component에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을 의미를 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이 트리는 props 구조를 설명하고 있는 트리인데요. 그 부모로부터 자식까지 그 state 값을 계속 props로 전달해야 하는 이런 구조였는데 이 오른쪽에 보이는 트리는 이 context API 구조를 설명하고 있는 트리인데요. 이 context라는 공용 창고 역할을 하는 객체를 통해서 곧바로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로 살펴보자면 우선 왼쪽에 app.jsx에서 React의 create context를 활용을 해서 context, 그러니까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 공용 창고를 만들어주고 공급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 provider를 사용해서 지금 provider 아래의 모든 component가 이 value 값을 읽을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데요. 그 여기서는 app.jsx의 하위이기 때문에 모든 component가 이 value를 읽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 app.jsx의 안에 있는 이 parents component 그리고 이 parents component 안에 있는 child component가 있는데 요 child component에서도 이런 구조를 통해서 이 value의 안에 있던 이 user data 값을 읽을 수가 있게 되는데 이 그 과정에서 사용되는 것이 useContext hook입니다. 이 useContext hook은 뒤에서도 간략하게 나오겠지만 이 hook을 사용해서 context에 그 데이터를 읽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중간에 이 parents component가 props로 state 값을 전달할 필요가 없고 바로 이 child에서 user에 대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props drilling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 만약 앱에서 app.jsx에서 버튼을 클릭해서 user의 name을 바꾸면 이 child component는 다시 렌더링 되면서 다시 re-rendering 되면서 이 새로운 사용자 이름을 보여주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provider는 전역 배포자, 그래서 공급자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provider의 value가 변경이 되면 이 provider 아래 모든 자식이 재렌더링이 됩니다. 그래서 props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 parents는 user를 몰라도 상관이 없고 useContext hook을 사용해서 이 context에 있던 state 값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고 따라서 이 깊이와 상관없이 직접 user를 읽어올 수 있기 때문에 props drilling 구조가 필요가 없게 됩니다. 요 context API는 전역 상태 관리 도구가 아니고요. 이 provider를 앱의 최상단에 올려놓으면 결국에는 모든 component가 해당 context에 접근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전역처럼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props의 전달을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React hook 기반 상태 관리인데요. 이 상태 관리를 도와주는 hook은 대표적으로 useState, useReducer, useContext가 있습니다. useState는 간단한 상태 관리를 위한 hook이고요. 이 useReducer는 좀 더 복잡한 상태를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hook입니다. 마지막으로 useContext는 방금 나왔던 것처럼 이 context 값을 읽는 hook이며 context API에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왔던 useState를 살펴보면 지금 state와 그 state를 변경할 수 있는 setState 함수를 구조분해 할당으로 받고 기본 state의 초기 값을 0으로 초기화를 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setState 함수를 호출해서 이 state의 값에 1을 더해서 더하겠다, 더해서 state 값을 변화시키겠다 라고 해서 호출을 했을 때 0으로 초기화가 되어 있던 state 값이 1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useReducer인데요. 그 왼쪽에 보이시는 사진과 같이 기본 형태를 띠고 있는데 state는 현재 상태, 그 다음에 dispatch는 이 상태를 어떻게 바꿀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reducer에게 전달하는 함수이고요. 이 reducer는 어떤 특정 액션에 따라서 이 상태를 계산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nitial state는 처음 상태, 그러니까 초기화 되어 있는 값을 의미를 하겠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사진에서 빨간 줄을 먼저 보면 useReducer에 reducer라는 함수를 전달했고 0이라는 값으로 state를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reducer 함수에서는 이 현재 상태를 의미하는 old state 그리고 액션이 파라미터로 들어왔고 만약에 액션이 up이라면 그 지금 현재 state에 1을 더한 값을 리턴하라고 로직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0에서 1을 더하고 싶다면 up이라고 해서 이 액션을 지정을 해서 dispatch를 호출을 해주면 기존에 0이었던 state 값이 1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앞서 나왔던 이 useState와 동일한 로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앞서 살펴본 context API 그리고 hook을 이용한 상태 관리를 봤는데 이런 내부 도구만으로도 많은 것을 해결할 수 있었지만 프로젝트의 규모가 커지면 여러 한계가 발생을 하는데 특히 로그인 정보처럼 전역에서 필요한 상태나 혹은 서버 상태, 성능이 중요한 UI, 그다음에 데이터가 복잡하게 이어지는 기능에서는 이 외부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가 필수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역 상태 라이브러리 먼저 보시면 redux, 그 다음에 Zustand, Recoil, Jotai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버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로는 react-query 등이 있습니다.
먼저 Redux를 보려고 하는데요. 왼쪽에 store.js 코드부터 먼저 보면 create store를 사용을 해서 이 전역 상태를 저장하는 공간인 store를 먼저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마찬가지로 Redux에서 상태를 변경할 수 있는 유일한 함수인 reducer를 만들어 주는데 이 외부에서 이 dispatch라는 함수로 액션이 오면 실행이 될 거고 지금은 이제 0으로 초기화되어 있는 상태를 액션의 상태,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increment냐 decrement냐 하는 이 액션의 상태에 따라서 이 연산된 새로운 객체를 state 값으로 반환을 해주겠죠. 그리고 이제 index.jsx에서는 이 React와 Redux의 store를 연결을 해주는 이 provider component를 생성을 해서 앱 전체에서 그 해당 Redux가 제공한 해당 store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감쌌기 때문에 앱 component 아래의 모든 component가 이제 Redux의 store에 접근하는 것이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app.jsx에서는 그 Redux의 상태를 읽고 수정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이제 useSelector와 useDispatch를 import를 해와서 이 useSelector로 store 안에 있는 state에서 카운트를 읽어와서 이 카운터라는 변수에 넣어줬고 dispatch를 선언을 해서 명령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 지금 이제 버튼을 누르면 클릭된 버튼의 타입에 따라서 reducer가 호출이 돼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increment가에 대한 버튼이 클릭이 됐으면 reducer가 호출될 때 이제 reducer가 새로운 state를 반환을 할 건데 이제 increment에 대한 액션이기 때문에 이제 state 값에 1이 더해지겠죠. 그러면 그 값이 1이 더해진 그 값이 store에 그 state가 다시 업데이트가 될 거고 그러면 또 useSelector가 re-rendering 돼서 또 새로운 카운트 값이 다시 이제 re-rendering이 되겠죠. 사실 요즘은 이 액션 타입별로 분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 Redux Toolkit 버전을 Redux의 표준처럼 더 많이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이번 발표에서는 표준 Redux를 한번 알아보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Zustand인데요. 먼저 왼쪽에 보이시는 이 store.js에서 create 함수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그 store를 생성하는 과정인데 여기서 이제 create 함수의 return 값은 store에 대한 hook입니다. 그래서 return된 hook은 useState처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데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useCounterStore라는 hook이 그 store를 읽고 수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hook이 됩니다. 그래서 store 내부를 보시면 그 지금 counter라는 state가 0으로 초기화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앞에서 나왔던 Redux처럼 액션이 있는데 이 참고로 set은 업데이트를 해주는 Zustand 내부 함수이고 이 set은 이전 state를 가지고 있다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increment가 호출이 되면 counter라는 state에 1을 더한 객체를 반환을 할 거고 그 상태 값이 이 Zustand의 store에 저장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app.jsx에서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예를 들어 increment가 호출되면 state가 1이 더해지고 이제 내부 상태가 업데이트가 되겠죠. 조금 더 Zustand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구조를 보시면 store.js는 변한 게 없는데 app.js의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었죠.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코드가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수정을 한 상태이고요. 아시다시피 이 지금 요 과정은 해당 hook에서 사용될 요소들을 가지고 오고 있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이 왼쪽처럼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전체를 구독하는 형태, 전체를 tracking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Zustand가 이 전체 object를 그대로 반환을 해서 지금 count랑 increment랑 decrement만 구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결론적으로는 전체 object이기 때문에 왼쪽에 store.js에서 선언했던 아래 테마라는 state 그리고 toggle 테마, 이 액션이 저장되어 있는 toggle 테마까지 함께 구독하고 있는, 함께 tracking하고 있는 것과 똑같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특정 state 값이 바뀌게 되면 이 component 전체가 다시 재rendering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불필요하게 전체를 재렌더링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구독하는 형태도 가능한데 이렇게 지정을 해서 구독을 해주게 되면 여기선 지금 카운트와 increment, decrement만 구독하고 있는 형태인데 그렇게 구독을 하게 되면 만약에 카운트의 상태가 변했다면 지금 테마의 상태를 사용하고 있는 component는 재렌더링 되지 않고 이 카운트 값, 카운트의 state, 카운트라는 state와 관련되는 component만 재렌더링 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React Query인데요. 그 React Query는 앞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서버 상태를 관리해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데이터를 자동으로 가져오고 뭐 caching을 하고 관리할 수가 있는데 우선 이 React Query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query client를 먼저 만들어 줘야 합니다. 이 query client는 중앙 데이터 관리자 역할을 하는데요. 그리고 query client provider를 사용을 해서 이 React의 query의 기능을 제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감싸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나왔던 Redux에서의 provider와 상당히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앱 component를 감쌌기 때문에 이 앱 component는 React Query의 기능을 활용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app.jsx로 가보면 React Query를 활용을 해서 데이터를 fetching을 해오고 그다음에 caching도 하고 그다음에 loading state, 그러니까 뭐 그 로딩 상태를 관리하고 에러 상태를 관리하고 그리고 뭐 성공 데이터 등도 관리를 하고 중복 요청 방지의 기능도 제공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서버 상태를 관리를 할 때는 React Query 라이브러리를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React에서 상태 관리를 알아봤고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